구독은 했니 너 안 했니 안 했으면 지금 해줄래? 했니? 계속 계속 조를 거야.
사람이가 뭐야? 곱창 전골이랑 같이 왔다 사람이. 야 가서 니들 사와 니.
안녕하세요. 아, 네.
니 사와.
야, 양현씨 왜 집배원 가방 아빠한테 내게 하는데?
집비용 가방 어딨는데? 아까 오자말자 쓰레기 버리러 간다.
이게 지금 어떤 상태에서 내가 지금 하는지
양현식 니 왜 어제 가방 추천해준 거 안 메고 갔어?
미쳤나?
내가 이거 메고 가주라고 했어. <laughs> 두 개 같이 매봐 뭐가 더 난지.
시간.
와 진짜 별로다.
미쳤나? 요즘에 이런 메신저백 제일 많이 메고 다니거든.
오른쪽. 와 현씨가 진짜 때깔부터 다르다 현씨가.
아, 때깔부터 다른 게 아니라 반짝반짝하니까 그렇지.
야 그러면 그 이 구찌 가방 메고 하모니카 한번 불어줘.
아, 밥부터 좀 먹자. 배고파 죽겠다.
하모니카 한번 불어줘.
하모니카 한 번만 불어줘.
야 하모니카 한번 불어줘.
이거 그냥 먹고 해가.
양현씨 곱창
아니, 좀 더 먹을 수 있지, 그냥.
먹고
하모니카 한번
아, 좀, 씨.
더 줄게. 먹고 더 줄게.
아니, 하모니카 한 번만
한번 불어줘.
아.
불어줘.
하모니카.
방에 있다.
야 킹크랩 먹어라. 잠깐만 한 명 비는데? 짬처리 1군 어디 갔어?
나 아빠 취했다니까.
그 세상에 사는 부류 중에서 글자 한자로 나눠, 나눠지는 사람들이 있어. 짐과 짐꾼이 있지. 세상에.
아니, 아빠, 아빠, 아빠. 우리 자러 갈까?
꼬미 언니가 이거 시켜줬는데 얼마짜리인 줄 알아? 40만 원짜리.
근데 랍스터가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.
랍스터가 엄청.
아, 아빠, 아빠, 아빠. 이제 들어가자. 고맙다고 하면 되지.
아니, 아, 아, 이 새끼가 짐, 짐, 짐 치고 가네, 나를.
나 일어나자.
아빠 와서 좀만 먹어라.
나는 인생에 너한테 짐밖에 안 되지.
양현식 이럴 때 하모니카 불러줘라 빨리.
아, 좀 그만해라. 나 밥 좀 먹자, 밥 좀.
하모니카 빨리. 양현식 빨리 하모니카 불러줘라고.
다.
하모니카 한 번 부르면 우리 가방
부르란다
그래 하모니카
들고 갈게.
애들이다.
불러줘.
어, 잠깐 이거 흐른다. 아, 여기서 먹으라가.
아, 그 조용히 좀 하면 좀 밥 좀 먹자 해주던가.
어, 조용히 이, 이, 이 밥도 먹고.
근데 너 왜 밥을 안 먹냐고? 어, 저,
아빠가 술 마시러 간다고. 아, 내 혼자 내버려 두고 아빠 자기는 술 마시러 간다고. 난 내일 갈 테니까 니는 먼저 니.
자, 여기에서 내가 카-
아니 잠시 내가 어 자고 내일 내려갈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그래 알고 보니까 술을 마시고 싶어가지고 지금 나를 버리고 이제
그건 아니지
그건
아빠, 그건
아빠.
아니다.
아니지. 너무 낯설어서. 아빠, 그렇게 표현.
아, 아이 술 취했다 끌고 갑시다 끌고 갑시다.
아빠!
내가 왜 고독한 무산주의 이제 이해를 하겠죠?
아니 아니 참나 진짜 이렇게.
네 명에서 나를 고른.
얘들아, 이제 잘 시간이다. 잘 시간이 넘었다.
아버지부터 주무세요.
아니 아빠 아빠 아빠.
아, 진짜.
아빠 아빠 아빠.
잠시만 음소거 할게요. 펀치. 엄마가 옆에 누워가지고 토닥거려줘라, 잘 때까지. 아버지 누우세요.
이 나쁜 놈들.
엄마 노래 한번 불러줘라.
우리
빨리 가라, 임마.
내가 가라고? 엄마가 가는 게 아니라?
그러니까 네가 가라고. 가야 내가 잠을 잘 거 아니야.
아기 모자 남아.
뚜루루룬 뚠 뚜루루룬 뚠 뚜루루룬 뚠 뚜루루룬 뚠 뚜루루룬 뚠 뚜루루룬.
아, 너는 네 명이서 공격을 하네.